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마스크 포워더입니다. 오늘도 별로 몸이 안 좋긴 하는데요. 이게 좀 그런 게 나중에 영상에서 한번 다룰 것 같은데 주기별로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기간은 굉장히 아무 일도 없이 조용히 편하게 잘 지나가다가 또 어떤 때 되면 이런 게 힘든 일이 막 오더라고요. 이게 연 단위, 몇 개월 단위, 몇 주 단위 이렇게 상황이 바뀌는 게 또 이게 포워딩 일을 하는 그런 포워더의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요즘 계속 안 좋은 일도 많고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해가지고 오늘도 그냥 TV나 보면서 뒹굴까 하다가 그래도 뭔가를 저 유튜브 다른 얘기긴 한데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뭔가를 좀 꾸준히 하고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요즘 어쨌든 트렌드기도 하고 뭔가 생산적인 걸 하고 싶어가지고 이걸 했는데 지금 조회수 나오고 하는 거 보면 사실 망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든지 저는 이 포딩 영업도 처음에 시작할 때 3년은 해보자는 그 각오를 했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 결과물을 좀 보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영업 잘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아직 멀었죠. 그래서 유튜브도 한 3년은 해보자는 각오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꾸준히 해봐야죠. 딴 얘기였고 오늘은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어요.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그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 어쨌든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제가 40대에도 포딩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는지, 무역 자격증 관련해서 갖고 있으면 좀 취업이 가능한가 그렇게 여쭤보셨는데 <clears throat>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무역 관련 이런 포워딩 관련 자격증이 전혀 없어요. 뭐가 있는지 잘 모르고 무역 관리사 그런 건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든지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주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뜬구름 잡는 얘기거든요. 영업하면서도 느꼈지만 뭐든지 간단 명료하고 얘기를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해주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40살이면 이 물류 포딩 쪽만 아니라 어떤 직장이든 40살 죄송한데 40살 먹은 거 좋아하진 않아요. 그리고 물론 40대에는 제가 지금 40대거든요. 제가 44살인데 한창 그 어떤 직장에서 어느 정도 경력을 쌓고 일할 나이죠. 직급으로 지금은 과차장 이상, 부장, 심지어 퍼포먼스가 좋으면 이사같이 임원진일 수도 있고 40대에서 50대까지 한창 일할 나이는 맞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매니저급 이상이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질문의 요지는 40대 처음 포딩 직장을 시작하는 게 가능하냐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불가능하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대한민국 포딩 회사가 한두 개도 아니고 제가 알고 수천 개로 알고 있거든요. 2,000개, 3,000개 이상 수천 개로 알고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워낙 작은 포워딩도 많고 큰 포워딩도 많은데, 작은 포워딩이라고 해서 뭐 나이 많은 사람을 안 받아주고 받아주고, 큰 데라고 해서 안 받아주고 받아주는 거지는 않아요. 근데 물론 큰 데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뭐 대기업 계열사 뭐 글로비스나 범한판토스나 뭐 어디야 CJ대한통운 그런 데는 처음에 신입들을 우르르 뽑겠죠. 당연히 신입이니까 젊은 사람들을 뽑겠고 40대가 들어가긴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힘들겠죠. 다만 작은 포워딩, 뭐 가족 같은 뭐 세네 명, 두세 명, 사장님 포함해서 정말 5명 내외인데 이런 데는 그렇게 뽑지는 않거든요. 소개를 뽑기도 하고 누가 추천해서 뽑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예, 거기도 공개 채용 뭐 사람이나 잡코리아 올려서 뽑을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는 40대에 뭔가 처음 일을 시작하기에, 배우면서 시작하기에는 쉬운 데는 어느 곳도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 저 같아도 제가 직장 다니는데 저보다 밑에 누가 들어왔는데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뭐 한국, 아무리 한국이 뭐 요즘 변했다 하더라도 저보다 나이 많으면 저도 불편해요. 사람은 제가 영업하면서 배운 게 하나가 내 위주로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뭐든 상대방 위주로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요번에 대한민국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클린스만 감독 뭐 여러 가지 오늘 뉴스 보니까 이런저런 얘기 뭐 결국은 경질로 얘기를 했다고 하지만 축구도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세계적인 리그에 뭐 손흥민이나 뛰는 유명한 선수들 많기 때문에 우리가 우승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아니잖아요. 실제로 뚜껑 열어보니까. 그게 결국은 요르단 나라에 대해서 파악을 못한 거죠. 세계 축구 수준이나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로 뭐 우리나라 역사도 그렇잖아요. 뭐 우물 안 개구리였잖아요. 그래서 일본한테 지배당하고. 물론 뭐 일본이 잘못한 거죠. 근데 여하튼 내 중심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상대방, 주변의 상황이 어떤지를 봐야 되고 거기에 맞춰가려고 해야지, 나는 실력이 이만큼 내가 될 거야, 그런 아니란 생각은 항상 화를 부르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40대면은 사실 어디 가서 새로 신입으로 들어가기 당연히 어렵죠. 뭐 어떤 분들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다만 그 진정성이란 게 있거든요. 사람은 자기가 정말 하고자 하는 진정성을 보이면 어떤 작은 회사라도 채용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진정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저희 포워딩 영업사원들이 회사 옮길 때 이제 거래처 옮기는 걸 이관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관할 때 저도 뭐 몇 번 회사를 옮겨봤지만 그 화주들한테 뭐 이런저런 얘기, 이 회사 전에 회사 욕하고 이제 새로 갈 회사 칭찬하고 그럴 필요 없다고 봐요. 화주들도 다 알아요. 오히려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진정성 있게 내가 여기 직장에선 급여를 이만큼 받는데 저 저기 가서 급여 더 받습니다. 그것 때문에 옮기는 거고, 가서 정말 급여 더 받는 만큼 제 개인적으로도 더 행복하고 행복도도 높아지고, 제가 행복해야 화주사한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영업사원으로. 도와주십시오. 더 구구절절 얘기를 했지만 요약하자면 이런 식으로 저는 항상 얘기를 했어요. 나 잘 먹고 잘 살자고 옮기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당신 고객사에 당신 회사 화물 수출 수입할 때 내가 더 서비스 잘해주고 하지 않느냐. 내가 행복해야 당신한테도 행복한 서비스, 좋은 서비스 해줄 수 있는 거다. 그런 식으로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진정성이 중요하다고 봐요. 마찬가지로 질문하신 분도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지 뭔지 모르겠지만 진정성 있게 만약에 면접까지 간다면 그런 마음을 좀 표현해보는 게 어떨까. 그게 제가 볼 땐 자격증보다 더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사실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결국은 처음 보이는 게 나이거든요. 정말 쉽진 않지만 진정성을 갖고 그렇게 면접이나 준비를 한다면 저는 그래도 기회는 한두 번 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소개인데, 소개는 사실 이 바닥에 조금 있어야지만 누가 자기를 알아가지고 소개시켜 줄 수 있고 또 소개를 받을 수 있고 심지어 이 업계에 누구한테 물어볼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조금 아쉽긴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업무로 가시는지 영업으로 가시는지는 제가 몰라서 모르지만 업무도 사실 처음에 한 3, 4개월 배워가지고 물론 일머리가 있고 정말 눈치가 빠르고 뭔가 타고나게 일머리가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이 아닌 이상은 시간이 좀 걸려요. 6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처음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있고 해서 걱정되는데, 또 영업은 제가 업무를 해보다 영업을 해서 알지만 좀 업무를 해보다 영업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거든요. 물론 생으로 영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처음부터. 그래서 아니면 아예 영업직으로 가시던가 그런 식으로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자격증은 사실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본인이 지금 40세가 넘으셨으면 자격증보다는 그 나이가 이 채용하는 사람들, 포워딩 회사들의 눈에 제일 먼저 띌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격증도 물론 있으면 좋죠. 다 똑같은 조건에 자격증이 변별력이 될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자격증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왜냐면 물론 제 배경도 있어요. 저는 자격증이 전혀 없었고 처음에 이제 저는 해외 근무도 많이 했었거든요. 아니면 이런 말씀드리 개인적인 상황이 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해외 근무를 했었어요. 전 독일이랑 오스트리아에서도 포워딩 회사에 근무했었는데 그런 데는 좀 제가 근무할 때 보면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거기서는 이제 아무래도 현지 채용식이다 보니까 유학하시거나 거기 공부하러 갔던 분들이 아르바이트나 심지어는 거기서 이제 학위 따시고 나서 마땅치가 않아서 그냥 포워딩 회사에 취직해서 그냥 포워딩 회사 계속 다니신 분들도 많았어요.
차라리 외국이면은 나이가 많더라도 기회가 많은데, 아무래도 한국은 워낙 젊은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데, 어쨌든 제가 볼 땐 진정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류 이력서도 그렇고 만약에 면접까지 되면 정말 진정성 있게 어떻게 얘기를 하고, 결국 스토리텔링이죠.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조금 주변에 소개라던가 그런 걸 좀 이용하셔야 되는데, 그게 좀 신입이라 여의치 않아서 이 부분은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불가능하진 않은데 쉽지도 않으세요. 정말 불가능하진 않지만 쉽지 않은 그거고, 정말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확신이 서시거나 좋아하지 않은 이상은 참 이걸 권해드리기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40이 넘었기 때문에. 다만 그런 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아니면 영업직으로 만약에 지원하시게 되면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회사에서 어느 정도 노력하는 퍼포먼스를 봐줄 수 있는, 좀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중요할 것 같고요. 사실 그 과정도 쉽지는 않아요. 회사에서 기다리고 눈치 주는 게 다 보이거든요. 보고 있는 게. 그런 것도 있어서 좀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업무 하다가 영업했는데 영업 퍼포먼스가 안 좋으면 저는 다시 업무로 갈까 그 각오도 했었거든요. 사실 다행히 퍼포먼스가 나오고 실적이 조금씩 올랐지만 어찌됐든 간에 쉽지는 않으신 그런 조건이지만, 그래도 뭔가 꼭 이거 해야 되겠다, 물류 해야 되겠다 하시면은 이력서를 최대한 많이 넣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것도 그렇고, 아니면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제가 어디서 우연히 봤는데 이런 물류 교육 같은 거 해주는 데 있잖아요. 교육원이든 비용을 지불하든 아니든 그런 교육원 같은 데서 교육을 받으신 다음에, 그런 데 그래도 어느 정도 채용을 100% 개런티 해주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채용 절차나 소개를 통해서 채용이 조금 수월하게끔 해주는 걸로 저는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를 좀 교육하는 데 알아보셔서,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죠. 그렇게 소개나 뭔가 이렇게 도움을 교육원 받아서 채용이 된 후에 정말 열정을 갖고 좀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래도 회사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소개받은 회사도 나이 때문에 분명히 걸리는 거는 있을 거예요. 다만 한 달, 두 달 일해보면 딱 알잖아요, 스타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회사에서 계속 퍼포먼스를 내고 1년, 2년 다니다 보면 또 경력이 쌓이고, 그러다 보면 또 옮길 수 있는 기회가 있고, 1년, 2년 다니다 옮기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결론은 그런 식으로라도 좀 방법을 찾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말 나온 김에 얘기를 또 드리자면은 영업직으로 가시는 게 제가 볼 땐 나을 것 같긴 해요. 예. 왜냐면 지금 40살, 저도 느끼는 게, 저도 업무를 했었지만 기본적으로 저 젊었을 때 업무할 때도 저 여자보다 못했어요. 왜냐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손이 더 빨라요, 남자보다. 더 꼼꼼하고.
그런 것도 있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다 다른 경우도 있지만 제 경우는 그랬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laughs> 40 넘다 보니까 지금 와서 업무 보라면 전 업무 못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업무 논지도 워낙 오래됐고 영업만 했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느리거든요, 업무가. 확실히 젊은 친구들보다. 그러니까 결론은 영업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영업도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좀, 예, 그래서 앞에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 어쨌든 쉽지 않은 선택이겠지만 확신이 있으셨으면 하시고요. 확신이 없으시면 그래서 좀 권해드리긴 그렇습니다. 요즘 워낙 경기도 안 좋고 이런 것도 있고 했는데, 여하튼 도움이 되는 답변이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영상이 좀 짧은 것 같긴 한데 저도 피곤하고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